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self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elf의 사용법과 종류 그리고 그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elf 또는 selves라고 하는데요. 의미는 누구누구 자신 또는 누구누구 스스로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재귀대명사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재자는 다시 재, 귀자는 돌아올 귀, 그래서 재귀, 주어의 행동이 주어 자신에게 돌아오는 경우 활용되는 그러한 대명사입니다. 용법을 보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문장 내에서 주어의 행동이, 주어의 동작이 주어 스스로, 주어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다시 그 효과가 돌아오는 경우에 쓰이는 그러한 대명사를 재귀 대명사라고 하고요. 오늘은 그러한 용법, 즉 재귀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를 살펴보면 총 8가지가 있는데 인칭으로 나누어서 1인칭, 2인칭, 3인칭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인칭부터 살펴보면 myself, 나 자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Ourselves는 우리 자신, 즉 myself는 1인칭 단수가 되겠고요. Ourselves는 1인칭 복수가 되겠습니다. 2인칭을 보시면 yourself, 너 자신, yourselves, 너희 자신, 즉 yourself는 2인칭 단수가 되겠고요. Yourselves 하면 2인칭 복수가 되겠습니다. 3인칭을 살펴보면 himself, 그 자신, herself, 그녀 자신, itself, 그것 자신. 여기까지는 3인칭 단수가 되겠고요. Themselves, 그들 자신 또는 그녀들 자신, 이 themselves는 3인칭 복수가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을 살펴보면 Let me introduce myself. Let me, 내가 뭐뭐 할게 라는 표현이고요. Introduce는 소개하다. Myself, 나 자신을. 그래서 Let me introduce myself 하면 내 소개를 할게, 내 자신의 소개를 할게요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Let me introduce me 하면 잘못된 표현이고요. 틀린 문장입니다. Let me introduce me가 아니라 Let me introduce myself 해야 맞는 표현이고요. 내 자신을 소개한다, 그러한 의미입니다.
두 번째 활용 문장을 보시면 We enjoyed, 우리는 즐겼다. Ourselves, 우리 자신. 주어가 we, 우리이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도 반드시 ourselves가 와야 되고요. Myself가 오면 안 됩니다. At the festival, 축제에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즐겼다. 즉 우리는 축제에서 즐거웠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활용 문장을 보시면 help yourself, 음식을 상대방에게 내놓거나 제공을 할 때 동시에 할 수 있는 말, 마음껏 먹어요, 실컷 드세요, 마음껏 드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이때 help는 돕다라는 단어 뜻보다는 먹다, help yourself 하면 마음껏 먹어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to 다음에 음식을 써주시면 이러이러한 음식을 마음껏 드세요, 마음껏 먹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lp yourself to the 불고기, 불고기 마음껏 먹어, 불고기를 마음껏 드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활용 문장을 보시면 make yourselves at home. Make, 만들어라. Yourselves, 너희 자신들을 at home, 집에 있는 것처럼, 즉 집에 있는 것처럼 편히 마음을 가져라. 즉 너희 편히 쉬어라. 너희 편히 쉬어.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Make yourselves at home. 너희 편히 쉬어 라는 표현입니다. 이번에도 활용 문장을 보시면 he, 그는 looked at, 보았다 라는 표현이고요. Himself, 주어가 he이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도 himself를 써주었습니다. 그 자신, himself, 그 자신을 보았다. In the mirror, 거울 속에 있는. 그래서 그가 자신을 보았고요. 거울 속에 있는 자신을 보았다. 보았다는 동사의 효과가 다시 그 자신에게 돌아갑니다. He looked at himself in the mirror. 이때 himself를 써야지 him이라는 목적어를 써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보았던 효과가 그 스스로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보았기 때문에 him이 아니라 himself가 되겠습니다. He looked at himself in the mirror. 그는 거울 속에 자신을 보았다. 두 번째 활용 예문을 보시면 she, 그녀는 swam, swim, 수영하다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She swam, 그녀는 헤엄을 쳤다, 수영을 했다. To save 하면 구하기 위하여, herself, 그녀 자신을, 그녀는 그녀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 수영을 했다. 즉 그녀는 살기 위해 헤엄을 쳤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The door, 문이 opened, 열렸다. By itself 하면 저절로, 자기 스스로, 자동으로. 그래서 the door opened by itself 하면 문이 저절로, 자동으로 열렸다 라는 의미고요. 주어가 the door이기 때문에 itself라는 재귀대명사가 왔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시면 they, 그들은 injured, injure 하면 원형이 injure까지 injure, 상처를 입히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Themselves, 주어가 they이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도 themselves, 3인칭 복수가 와야 됩니다. 그들 자신을 상처를 입혔다. They, 그들은 injured, 상처를 입혔다. Themselves, 그들 스스로에게, 즉 그들은 상처를 입었다, 부상을 당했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재귀대명사 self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